진화를 거쳐오며 현재 지구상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게 되었어요. 생물의 다양한 정도를 생물 다양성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생물 다양성에 대한 개념을 정의해 보도록 할게요. 생물 다양성은 사실 세 가지 개념을 포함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 세 가지 개념은 바로 첫 번째 유전적 다양성, 두 번째 종 다양성, 그리고 마지막 생태계 다양성입니다. 이 세 가지 개념을 생물 다양성이라고 얘기해요. 유전적 다양성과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 먼저 유전적 다양성입니다. 유전적 다양성이란 한 종 내에서도 다양한 형질이 나타나는 것을 유전적 다양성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무당벌레 껍질을 보면, 등을 보면 반점이 있죠. 이 반점의 위치나 개수가 무당벌레마다 달라요. 이게 바로 유전적 다양성입니다. 왼쪽 사진을 보면 달팽이가 있죠. 달팽이 껍데기는요, 색깔이 개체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나선 모양도 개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것 또한 유전적 다양성이라고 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얼룩말을 보면 얼룩이 있는데 각각의 개체마다 두께나 위치가 조금씩 달라요. 이것도 유전적 다양성이죠. 이렇게 같은 종 내에서도 다양한 형질이 나타나는 것을 유전적 다양성이라고 하는데, 이 유전적 다양성이 나타나는 이유는요, 같은 종일지라도 서로 다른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형질이 발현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유전적 다양성이 나타나게 되죠. 유전적 다양성이 낮은 집단이 있고 높은 집단이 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유전적 다양성이 낮다는 건 모든 개체들이 유전적으로 유사하다란 얘기예요. 높은 집단은 유전적으로 매우 다 다르다라는 뜻이고요. 두 집단 중 급격한 환경 변화가 일어났을 때 살아남을 확률이 높은 집단은 어느 집단일까요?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집단이겠죠. 유전적 다양성이 낮으면 각각의 개체가 유전적으로 비슷하기 때문에 급격한 환경 변화가 일어났을 때 이 집단에게, 이 개체들에게 좋지 않은 환경일 경우에는 다 죽어버릴 확률이 있어요. 반면 유전적 다양성이 높으면 급격한 환경 변화가 일어났을 때 어떤 개체는 그 환경이 맞지 않아 죽겠지만 또 어떤 개체는 그 와중에 살아남아 자손을 남기게 되겠죠. 정리하면 유전적 다양성이 높아지게 되면 환경이 급변했을 때 살아남을 개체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